이 사일구 혁명, 그리고 육삼 그 한일협정 반대투쟁, 그리고 반독재 유신에 반대하는 그런 민주화운동, 그리고 유월 민주항쟁 역사, 이런 과정에서 우리 동작구에 있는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일반 시민들이 함께한 그런 역사가 많아서 그것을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 앞으로는 청소년들과 함께 이런 동작 민주 올레길 걷기 이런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여러 교수님들의 좋은 강의를 듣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강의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토론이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토론을 어떠한 자세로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깊이 있게 이제 인식을 하게 됐고요. 어, 앞으로 활동을 한다든지 민주주의 시민으로서 참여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작가님께 요청드렸을 때 어, 청년, 같은 청년 당, 정체성을 가진 당사자로서 너무 흔쾌히 이런 기획에 응해 주셨고요. 열다섯 명의 청년들이 모여서 팔 주 동안 정말 내밀한 얘기, 이야기들, 그리고 어디에서 풀어낼 수 없었던 많은, 어, 정직하고 또 솔직하고, 어, 내밀한 이야기들을 우리들만의 언어로 풀어냈습니다.
장애 해방 열사 교육을 통해서 이제까지 우리나라 장애 운동이 어떠한 역사를 가지고 이어져 나왔고, 또 앞으로 신입 활동가로서 어떻게 장애 운동을 이어나가면서 우리나라에 더 민주적이고 평등한 장애인들이 살 수 있는 사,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 깊이 있게 고민해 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굉장히 유익한 것 같습니다.
민주시민교육센터의 이 그 사업이 저희 영등포구나 그 문래동 일대의 마을 만들기뿐만 아니라 시민, 시민의 어, 의식 함양 등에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어, 저희의 이제 공동체 모임 활동이 주변에 이제 민주적인 의사결정이나 또 그런 영향을 미치는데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답하고 막 화가 날 때가 마, 많은데 차마 얘기 나누고 말 못할 때가 많더라고요. 뭐 일이든 뭐 조직생활이든 그런 고민들을 이 우주당 공모임에 와가지고 함께 나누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다시 돌아갔을 때 어, 좀 더 민주적으로 그리고 어, 재밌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나누고 어, 뭔가 해볼 수 있는 걸 생각 찾아봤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를 공부하고 싶어서 민주주의 사업에 신청을 했더니 신, 그게 선정이 됐더라고요. 책을 읽는 게 좀 먼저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민주주의에 대한 개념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탈학교 청소년이고 뭐 물론 학교 다니는 청소년도 있지만 청소년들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민주화? <clears throat> 민주화에 기여해온 영향력이 엄청 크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청소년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약간 이런 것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민주주의라고 했을 때 저희랑 엄청 먼 것 같지만 또 그렇게 먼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계기였어요. 그래서 이 십 세를 통해서 저희가 청년으로서 학생으로서 민주주의에 어떻게 가담할 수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정리해보게 된 계기였던 것 같고요.
어, 여성주의 시선으로 어린이 책을 읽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한번 알아가 보기 위해 이번 강의를 기획했고요. 어, 여성주의 시선으로 텍스트 읽기 강의 이후에 어린이 책을 읽고 실제 토론하는 가운데 이 배운 내용들을 어떻게 적용해 볼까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중요한 거지만 평소에 접해볼 수 없었던 주제를 이렇게 어, 같이 토론도 하고 또 전문가 분이랑 같이 의견을 나눌 수 있어서 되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나중에 이런 기회가 또 있으면 참여를 해서 또 다른 주제로도 더 많이 이렇게 이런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어, 학습 공유대회 처음 나왔는데요. 열한 개 단체나 되는 곳에서 다양한 주체들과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상반기 동안 이렇게 진행해온 활동 내용들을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하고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그 민주주의는 다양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오늘 와서 각각의 자리에서 다양하게 학습과 실천을 하고 있는 많은 개인, 단체, 동아리들을 보고 감동을 느꼈습니다. 좋은 하루였습니다.
오늘 여러 동아리 활동들 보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었고 또 이런 다양성이 모여서 민주주의가 점차적으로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오늘 활동은 의미가 있고.
오늘 신났어요.
아, 처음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어, 정말 다양하게 공부를 하고 실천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알고 굉장히 놀랐고요. 어, 많아지면 달라진다는 글을 아까 봤어요. 영상에서. 음, 많아지면 달라질 거라는 확신이 드는 날이었습니다. 신기한 경험을 한 날이었네요. 고맙습니다.